우린 지금부터 야식을 먹는 게 아니야.
근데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아니라고.
오늘 모임의 이름은
요리연구회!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라운드 1!
고기, 양파, 오이,
그리고
밀가루, 생강, 대파!
그리고
그리고 약간 지금 이거 시원한 느낌이. 아, 이거 숙주인가?
크림, 우유, 감자, 그리고 베이컨, 깻잎, 바질, 그리고 20살 내 생일 때 먹었던 기억과 요리를 배우고 처음 만들었던 추억까지. 신기하다 이런 것까지 들어가 있었다는 게 또 한 단 또 한 접시의 이야기
라고 했으니까 절대로 야식이 아니야.
야식이 아니야, 과식도 아니야, 한 거야 인 거야. 이건 요리연구회. 만두에 파스타, 치즈볼에 코슬로.
치즈, 버섯, 올리브, 양파, 베이컨. 첫 데이트, 처음 먹었던 메뉴. 맛있다고 웃던 너의 표정, 웃음소리, 버스 정류장, 다툼, 이별. 맛은 같지만 만날 수 없는.
거기 피자 하시죠? 얘 이거 먹어본 적 없겠지?
처음일 거야.
오케이.
스테이크!
새우! 블랙 알리오 소스!
고구마 치즈!
지금 여기!
나랑 얘네들! 너 앞으로 이거 먹을 때마다 여기 기억해야 돼. 우리 기억해야 돼. 우리 추억으로 다 덮어버려. 다음번에 이거 먹을 때 또 질질 짠다. 근데 신혁이는 왜 안 왔어?
아프다던데?
밤새 동화책 읽고 저번에 알아 누웠어 지금.
맛있다.
맛있다.
야, 나 새우 하나 없다. 너 왜 새우가 이거 두 개 하나 놔? 나 이거 주라.